자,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가 아래표와 같을 때 다음 확률 변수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하시오. 자, 칠십육 번입니다. 자, 확률 변수 x의 평균, 자, 오분의 십일 구했고, 자, 분산은, 자, 분산은 이십오분의 이십사로 구했을 거예요. 자, 요거 두 개를 이용해서, 자, 얘의 어, 이제 평균과 분산과 표준 편차를 구하겠습니다. 자, y의 평균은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구의 평균인데, 자, 평균은 곱해진 값과 더해진 값의 영향을 모두 받습니다. 자, 원래 평균이 오분의 십일이니까 넣어주시면, 자, 오분의 십일을 넣게 되면 마이너스 오분의 이십이 플러스, 자, 얘가 오분의 사십오, 그러면 오분의 이십삼이 됩니다. 자, 분산 구하겠습니다. 자, 분산은, 자, 더해진 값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죠? 곱해진 값의 제곱을 원래 분산에 곱해주시면 돼요. 자, 원래 분산이 이십오분의 이십사니까 사 곱하기 이십오분의 이십사. 그러면 구십육 되네요. 이십오분의 구십육이 되고, 자, 그리고 표준 편차는, 자, 표준 편차는 여기다 루트만 씌워주시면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루트 이십오분의 구십육. 자, 이십오는 오로 빠져나가고 구십육은 사, 십육, 이십육. 그러면 아, 이십사죠. 사, 육, 사 루트 육이 되네요. 따라서 그러니까 지금 원래 이런 평균이나 원래 분산 이용해서 그대로 요 방법으로 해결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표준 편차는 루트만 씌워주시면 되고요.